자, 지금 이제 석주하고 성준이하고 선준이.
<laughs> 영표 클럽?
역시. <laughs> 영표 클럽이에요, 영표 클럽.
아, 우리 계속 영표 클럽이야.
잠이 안 오지. 잠이 오겠냐고.
자면 안 되지. 아.
고민이 많구나.
말하기 복잡한데 혼자서도 계속 고민을 했어.
응. 왜
하는 게 많아. 뭐 전날에 결과도 알고 있고 나이도 어리기도 하고 힘들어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서.
얘가 힘들어하는 게 보여.
네. 그래서 그게 그냥 너무 미안하고.
너무 이렇게 계속 표현을 하는 게 사윤 씨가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니야.
착하다니까.
아니, 어떻게 쟤 저래.
착해.
또 자기 때문에 그러나 해서.
어.
음, 그래서 좀 저도 마음이 많이 복잡해졌던 것 같고 포기를 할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서방.
아, 나의 표현이 우리 사윤이를 힘들어하게 하는 건 아니냐.
나는 뭐 솔직히 편하지. 뭐 내가 뭐 거절 받더라도 나는 솔직히 편해. 뭔가 음, 여러 뭔가 짐을 떠넘기는 느낌.
짐을 지는
하고.
근데 또 막
야, 햇살이다. 진짜 봄날의 햇살이다, 임마.
여기저기 막 그렇다고 여기저기.
그때 이제 혼자 섞이기에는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석주 누나가 그래도 잘 들어주고 여러 가지 조언해주면서 제 마음을 뭐 편하게 해준 것 같아서 그때는 좀 고마웠습니다.
근데 힘들 때 누가 저렇게 옆에서 말해주면 되게 편해지거든.
네.
자기도 지금 위로받아야 되는데 위로해주고 싶은 거야.
뭐 저게 서로가 위, 위로지 뭐.
일어나야지.
어렴풋이 탁수님한테 오늘 테이프가 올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은 있었어요.
다음에 한 번 더 보고 싶어.
수완님한테 보냈을 것 같아요. 하, 저도 너무 사실 계속 엄청 신경 쓰였어요. 제가 수완님이랑 방을 같이 쓰니까 그 상황이 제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서 그런 게 조금 걱정이기는 해요.
응? 벌써 왔어요? 지금
아, 지금 신향이는 수완이 오기 전에 자는 척 하려고 그랬는데.
늦었다.
아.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돼?
제가 생각할 때 신향 씨도 탁수 씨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고 저도 호감이 있는데 아무래도 룸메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서로 감정이 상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사실 제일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나도 지금 좀 불편해. 아.
나도 가슴이 막힌다. 아.
자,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laughs> 펼쳐질지.
아이고.
음.
대화가 없어.
만약에 오늘 데이트 나가면 응. 누구랑 하고 싶어?
어.
어.
응? 응?
만약에 오늘 데이트 나가면 응. 누구랑 하고 싶어?
음... 탁수?
탁수?
어.
언니는?
어? 나는
나도 탁수지 뭐.
나도 탁수.
아, 모르겠다. 응. 사실은 이제 탁수님이랑 데이트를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둘 다 탁수님한테 마음이 있는 건 어, 말은 안 하지만 알고는 있었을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뭔가 더 쉽게 이야기를 못한 것도 있고. 진짜 어렵다.
아이, 그냥 하면 되지 뭘. 아이.
에이, 아니 그건 아니지. 탁수라 그랬는데 거기다 대고 나도 탁수 그러면 이상하잖아.
뭘 이상해. 그럴 수도 있지.
어.
아, 마음이 안타깝네, 아버지로서. 아니 근데 수완이가 신향이보다 나이가 좀 많이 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기회가 많으니까
응, 뭐라고요?
아, 그거를 그렇게 또 얘기하시면 안 되죠.
양보하라는 소리예요?
네, 그게 또 사랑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니거든요.
예, 죄송합니다. 너무 안타까워서.
즐겨봐 E채널.